안녕하세요. 지난 시간 과제로 제출했던 문장의 종류 파트에서 명사와 관사 파트까지 틀린 문제 풀이 들어가겠습니다. 문장의 종류에서 구 번 문제 한번 볼게요. 자, 다음 우리말을 영어로 바르게 옮긴 것을 고르시오. 정말 귀여운 고양이구나. 감탄문이네요. 영어에서 감탄문은 두 가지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. What으로 시작하는 감탄문과 how로 시작하는 감탄문이 있는데요. 자, what 플러스 관사 a나 an, 형용사, 명사, 주어 동사의 어순으로 쓸 수 있고 how 플러스 형용사 또는 부사, 주어 동사의 어순으로 쓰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What 감탄문에서 명사가 복수일 때는 관사 a나 an은 쓰지 않습니다. 자, 일 번 봅시다. What is this cute cat? 이 귀여운 고양이는 무엇인가? 자, 의문문이라서 해당 사항 없습니다. 이 번 How cute you are. 너는 정말 귀엽구나. 내용이 일치하지 않습니다. 삼 번 What a cute cat it is. 자, 삼 번이 정답인데요. What 감탄문을 활용했네요. 자, 사 번 You have a cute cat. 너는 귀여운 고양이를 가지고 있구나. 오 번 How a cute cat. 오 번 같은 경우에는 음, 일단 how로 시작하는 감탄문인데 어순이 틀렸죠. 약간 수정한다면 자, how cute the cat is. How cute the cat is로 수정하면은 오 번도 가능할 수도 있겠습니다. 일단 정답은 삼 번입니다. 자, 십칠 번 문제 보겠습니다. 다음 중 어법상 틀린 것을 고르시오. 일 번 Be strong and brave. 강하고 용감해져라. 동사 원형으로 시작하는 명령문입니다. 이상이 없죠? 이 번 Told me about your plan. 네 계획에 대해 말해줬어. 네, 이 번 같은 경우는 지금 동사가 앞에 나왔는데 told는 tell의 과거입니다. 우리 명령문은 동사 원형으로 시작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이 번이 지금 틀린 문장입니다. 수정을 tell로 고칩니다. Tell me about your plan. 네 계획에 대해 말해줘. 이렇게 돼야 되겠죠. 자, 삼 번 Let's not go to that place. 거긴 가지 말자. 자, 그 다음 사 번 Do your best all the time. 늘 항상 최선을 다해라. 오 번 Don't forget to call me tonight. 오늘 밤 잊지 말고 전화해. 자, 틀린 문장은 이 번입니다. 이 번에 동사 told를 tell로 수정합니다.
동사 파트 일 번 문제 보겠습니다. 다음 빈칸에 들어갈 말로 알맞은 것을 고르시오. Shannon usually blank omelette for breakfast. 셔넌은 보통 아침으로 오믈렛을 blank한다. 내용의 흐름상 먹는다라는 동사가 들어가야겠습니다. 자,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이고, 자, 문장에서 빈도부사인 usually가 사용되었습니다. Usually는 현재 반복되는 일을 말하고 있으므로 현재 시제가 들어가야 되겠네요. 음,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. Has, 먹는다라는 뜻입니다. 십팔 번. 다음 중 어법상 옳은 것은 일 번 Sophia doesn't have any children. 소피아는 아이가 없다. 일반 동사의 부정문에서는 doesn't나 don't 뒤에 반드시 동사 원형이 들어가야 됩니다. 그래서 일 번에 doesn't 뒤에 has를 have로 고칩니다. 이 번 They usually doesn't work hard. 그들은 보통 열심히 일하지 않는다. 역시나 일반 동사의 부정문인데요. 주어가 they이기 때문에 doesn't를 don't로 고쳐줍니다. 삼 번 Did the man make a lot of money? 남자는 돈을 많이 벌었니? 자, 일반 동사의 과거 시제 의문문입니다. Did 플러스 주어, 동사 원형의 어순으로 어, 삼 번은 정답입니다. 어법상 옳은 문장입니다. 사 번 The student often go to art galleries. 자, 그 학생은 종종 미술관에 간다. 자, 삼 인칭 단수 주어가 들어왔습니다. 그래서 동사를 go에서 goes로 고쳐줍니다. 오 번 Does he left his cell phone in a taxi? 그는 그의 핸드폰을 택시에 두고 왔니? 자, 일반 동사의 과거 시제 의문문인데요. Did 주어 동사 원형의 어순이 되어야 됩니다. 그래서 수정을 하자면 자, 오 번은 does를 did로 바꾸고 he 뒤에 나오는 left를 leave로 수정합니다. 자, 십팔 번의 정답은 삼 번입니다. 시제 파트 십이 번 문제. 다음 밑줄 친 부분이 어법상 틀린 것은 I played soccer on Sundays. 나는 일요일마다 축구를 했다. But I hurt my leg two days ago. 그런데 이틀 전에 다리를 다쳤다. So I can't play soccer this Sunday. 그래서 이번 주 일요일에 축구를 할 수 없다. 자, 어색한 부분 찾았나요? 자, 첫 번째 문장 봅시다. I played soccer on Sundays에서 on Sundays 부사구는 일요일마다라는 뜻의 현재의 반복적인 일상을 나타내는 현재 시제에 적합합니다.
그래서 과거 시제인 played 동사에는 어울리지 않습니다. 일 번의 played를 play로 수정합니다. 자, 그 다음 두 번째 문장. But I hurt my leg two days ago. 여기에서 hurt 동사는 현재형과 과거형이 같은 동사입니다. 부사구 two days ago와 쓰인 걸로 봐서는 과거형으로 쓰였네요. 음, 그래서 십이 번에서 틀린 부분은 일 번 played입니다. Played를 play로 수정해 주세요. 이십 번 문제. 다음 중 어색한 문장은 What did you do last Sunday? 지난 일요일에 뭐 했어? I went on a picnic with my friend. 친구와 소풍 갔었어. I had a great time. 정말 즐거웠어. Then, what were you doing when I called you? 그럼 내가 전화했을 때 뭐 하고 있었어? I watched the T V with my mom. 나는 엄마와 함께 티비를 봤다. 자, 보기 사 번 문장을 잠시 보겠습니다. What were you doing when I called you? 자, 내가 전화했을 때라는 특정 과거 시점에 진행 중인 일을 묻는 질문입니다. 자, 그에 대한 답변은 과거 진행 시제로 답을 해야 합니다. 자, 답변인 보기 오 번 문장은 단순 과거 시제죠. 그래서 이 오 번 문장을 과거 진행 시제로 고치겠습니다. I was watching T V with my mom. 이렇게 해야지 정답이겠죠? 자, 오 번이 어색한 문장입니다. 오늘은 시제 파트까지 풀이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